경영 발전에 앞으로도 더 많은 협력과 공동의 지향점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대한경영학회 춘계학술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이번 행사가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게 진행될 것임을 확신을 합니다.
오늘 경영 환경은 어, 오늘날 경영 환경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기업들은 생존을 위한 지속적인 가치 창출을 위해서 끊임없는 혁신과 변화를 어, 진화를 해야 합니다.
한의학과 산업계 발전을 선도하였고 윤리경영과 사회적 책임의 실천으로 산업계의 모범이 되었으며 국가경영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보상위원회의 심의와 학회 정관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경영자 대상을 수여합니다.
가운데 촬영했습니다. 하나, 둘.
협회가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주제는 지속 가능한, 우리 항만에도 이제 지속 가능한 경영이 필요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